작물, 품종, 발아율, 순도, 특성, 내병성. 당신의 먹거리를 책임집니다. 쉬지 않고 달려온 종자산업의 선두주자. 아시아종묘는 천구백구십이 년부터 전세계 다양한 유전자원을 확보하고 희귀 종자 개발과 고부가가치의 채소 씨앗 육성에 매진해왔습니다. 첨단 생명공학 기술이 접목된 융복합 산업으로 변화의 시대를 맞고 있는 종자 산업에서 아시아종묘가 주목한 것은 바로 기능성 채소. 매출의 십오 퍼센트를 연구개발에 사용하고 직원의 사십 퍼센트를 알앤디 인력으로 구성하는 등 신품종 육성 개발을 주력한 아시아종묘의 끈질긴 노력은 다양한 신기술 개발로 이어졌으며 품종 개발 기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하며 글로벌 트렌드에 맞는 기능성 채소 종자들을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개발만큼 중요한 것이 생산관리입니다. 채종되는 순간부터 관리가 가장 중요한 종자. 이를 알기에 아시아종묘는 세계 최고 수준의 종자 품질 관리 종합센터를 구축 운영하고 있습니다. 최적의 발아율을 유지하기 위한 항온 창고, 다른 종자가 섞이지 않도록 전문 인력이 일일이 확인하는 순도 검정 과정 등 품종별로 최상의 발아율과 순도율을 유지한 종자는 전산 관리를 통해 출고됩니다.
다양한 전 세계 유전자원을 누가 많이 가지고 있는가. 그래서 그러한 다양한 유전자원 소재를 가지고 어떤 특이한 신품종을 만들어낼 수 있는가. 이러한 것들이 아시아종묘가 가지고 있는 큰 육종의 노하우인 것 같습니다. 소비자들과 또 전 세계 농가들에게 만족감을 주는 양질의 채소종자 품종을 만들어서 공급하는 것이 저희의 큰 목표입니다.
이 땅에 생명의 씨앗을 나누기 위해, 더 나은 내일을 싹 틔우기 위해 아시아종묘의 뜨거운 열정은 대한민국을 넘어 세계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seed planner, 아시아종묘.